하늘 진짜 맑다. 와, 오늘 날씨.
빨리 가. 죽을 것 같아.
자기 나 마스크 좀 쓰게.
이쪽이 길이 맞아? 표를 사야 된다는데?
응? 뭘 보는지에 따라서 달라요. 어떤 전시를 볼 건지.
어이가 없네 진짜. 자기가 촬영해 자기 각도로 하고 싶은 만큼. 대부라는 글자가 새겨있어. 진짜 새겨있어.
<laughs> 맞아, 수막새. 유명하지, 백제. 연꽃.
응. 여기 오 다시 칠. 연꽃 구름무늬 벽도 들어가. 업체에서 전성시대 가져와서 조사.
딱 한 번 행사 때문에 했는데도 그, 이, 뭐라고 해야 되지? 만들어진 이 분위기가 엄청 멋있었어.
뚜껑 열 수 있나? 이게 진짜 선단면에 있었던 거다. 진짜 신라시대 아니야?
진짜, 어, 어, 맞아. 이쁘다.
이쪽에서
여기는 어디야?
신라는 아직
신라야?
우리들이 막 기술적인 행사 가지고
아, 진짜 사치 끝판왕 신라다.
이거
우와. 이게 팔만 원이야? 세상에.
식기 세트도 있어.
어?
우와.
사고 싶다.
<laughs> 이런 거, 와. 아니, 이렇게 굿즈가 비싸고 예쁠 일이야? <laughs> 고작 굿즈인데? 그래, 굿즈는 이런 느낌이잖아, 보통?
응.
이거 봐봐.
혹시 뭐야? 연필이야?
간지나. <gasps> 자기 이거 봐.
왕과 왕비 세트.
아, 진짜 예쁘다. 우와, 수저 세트.
이거 갖고 싶다.
근데 컵은 진짜 선물해줘도 좋아할 것 같아.
책갈피.
아, 카드 지갑도 있어.
이건 뭐야?
텀블러다. 텀블러 진짜 예쁘지 않아? 이거 컵, 유리컵. 나 이거 유리컵 사고 싶어. 뭐라고 참 이게 예쁘다, 그치?
응. 그게 그 컵이야.
응.
저 카드.
아, 한 컵은. 네. 네. 올려주세요. 아니, 널리 올려주세요.
양 개많아.
진짜네?
여기 뭐 소스 같은 게 있는데 나 뭔, 뭔지 모르겠어.
주시는 거야? 아니면은
직접 사가라는데 만들어서 뭔지 모르겠어.
뭐 이름도 안 적혀 있어?
아니, 써 있는데 그걸 어디다 쓴 건지 여기다, 여기다 넣으라고 주는 건지 모르겠어.
응. 이 소스가 뭐 있는데?
몰라. 먹어.
예. 나는 국물 떠먹을 생각이 없어. <laughs> 안 먹는 거 나한테 주는 거 봐.
<laughs> 왜? 이거?
응.
응, 서울에 있는 거. 골고루 주셨네.
응.
아, 왜 찍어?
어디가?
내 건데?